김건희 특검 사무실 앞 한 남성이 얼굴을 가리고 급히 뛰어나옵니다. 7시간 동안 특검 조사를 받고 나온 김 여사의 친오빠 김진우 씨입니다.
혹시 김 여사 목걸이 왜 장모님 집에 있었는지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. 목걸이 은폐하려고 하신 거예요?
특검은 어제 김 씨와 함께 김 씨의 장모도 불러서 조사했습니다. 지난 25일 압수수색 당시 김 씨 장모의 집에서 발견된 목걸이 한 점 때문입니다. 해당 목걸이는 김 여사가 2022년 나토 순방 당시 착용했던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와 같은 디자인입니다. 6,200만 원대 고가품인데도 윤 전 대통령의 재산 신고 내역엔 없어 당시 법 위반 논란이 일었습니다. 특검은 김 씨와 장모를 상대로 발견된 목걸이의 출처와 보관 경위 등을 집중 추궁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김 씨가 지난해 12월 말 목걸이와 현금, 귀금속 등을 장모 집으로 옮겼단 김 씨 인척들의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대해 김 씨는 집 인테리어 공사 때문에 물건들을 옮긴 것이라 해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특검은 김 씨가 물건을 옮긴 시점이 12.3 계엄 시도가 실패로 돌아간 직후였단 점에서 증거 은폐나 인멸 시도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. 김진우 씨 장모 집 압수수색 과정에선 이우환 화백의 그림 한 점도 진품 감정서와 함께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특검은 지난 주말 서울 송파구의 반클리프 아펠 매장을 직접 찾아 목걸이 감정도 의뢰했습니다. 목걸이가 진품인지 여부를 공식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. 김 여사는 지난 5월 중앙지검에 제출한 진술서에서 나토 순방에서 착용한 목걸이가 모조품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특검은 김 여사가 수사에 대비해 모조품 목걸이를 준비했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. 진품 여부에 대한 감정 결과는 이번 주 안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